예, 청양고추를 좀 땄어요. 비가 와도 온도가 높아도 고추는 참 잘 자랍니다. 요것도 계속 나오니까 뭐 집에서 먹을 만큼은 요 정도면 되죠. 김치를 담글 것도 아니고 이제 조금 한 구월? 어, 구월 달쯤 되면은 김치 담글 거를 좀 빼놔야 되겠죠. 고추를. 배추를 좀 심어야 되는데 비가 와도 고추는 잘 자라고. 이게 참외인가? 참외씨가 자라는 건가? 참외가 영어로 멜론인데, 그렇죠. 근데 너무 늦어서 이 모종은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